<gasps> 에어팟을 반값 해주네? <laughs> 이 에어팟 주인 없어요? 없으면은 제가. 이게 그 에어팟이라는 거구나. 되게 좋아 보인다. 응? 이거 왜 연결이 안 돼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이어폰 자른 거잖아. <laughs> 심지어 여기 양쪽 짝짝이로 잘랐어. 아, 이거 내가 사줄게. 이거 누구 거예요? 이거 뭐 얼마나 한다고. <clears throat> 에어팟. 아, 이게 뭐가 그렇게 비싸? 비싸네. 가격을 보니까 제가 더 불쌍해지네요. 없었던 일로. 히든 프라이스? 이게 뭔데 실검 1위죠? <gasps> 뭐야, 에어팟을 반값 해주네? 어머, 이건 사야 돼. <clears throat> 자, 아까 이거 이어폰 짝짝이로 자르신 분. <laughs> 제가 히든 프라이스에서 에어팟 사드릴게요. <laughs> 두 개 사야지.